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라캉은 이 시선과 응시를 구분합니다. 시선과 응시. 뭐 시선은 그냥 보는 거예요. 우리 주체가 대상을 보는 거예요. 근데 이 주체라는 것은 완전한 게 아니에요. 이미 어떤 타자화된 주체이기 때문에 한계성을 갖고 있는 주체죠. 절대적 주체가 아닙니다. 데카르트적인 절대적 주체가 아니라 한계를 갖고 있는 이 주체가 바라보는 거예요. 주체가 바라보는 거는 이미지일 뿐이고 환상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세계는 실제가 아니라 다 환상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환상이다. 그 주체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주체가 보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그 공백이 생기는 거거든요. 보지 못하는 그 공백. 근데 이제 어떤 타자의 바라보기, 이걸 응시라고 그래요. Gaze. Gaze. 라캉이 이제 그 젊은 시절에 여행을 가가지고, 바닷가 여행을 가가지고 이제 어부랑 같이 이제 낚시를 하러 갔는데, 그 바닷가에 그 정어리 통조림 깡통이 이렇게 물에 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떠 있는 걸 보는데 그것이 이제 빛에 이제 그 번뜩인 거죠. 번뜩이면서 그 광원의 그 빛이 자기한테 이렇게 들어오는 걸 느꼈어요. 자, 저것이 정어리 통조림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나의 상징계적인 어떤 지식이죠. 지식인데, 그러니까 어떤 그 지식을 인지하기 전에 저 통조림이 반짝하면서 그게 나한테 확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건 내 지식 밖에 있는 어떤 사건이에요. 뭔가 타자가 내 안으로 들어오는 사건이거든요. 어떤 규정할 수 없는 어떤 숭고한 사건이죠, 그거는. 근데 그것을 응시라고 라캉은 구분하고 있어요. 응시. 그래서 응시라는 것은 이 주체의 시선을 불안하게 만드는 거죠. 내가 알고 있는 어떤 상징계적인 지식 체계를 불안하게 하고 무화시키는 작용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라캉은 이 응시에서 실제로 갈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을 보는 거예요. 응시에서. 이 응시라는 개념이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죠.
응시라는 것은 상징계로 진입한 죽음 충동이 시각의 영역에서 나타나는 것이다. 그거는 낯설고 우연한 형식으로 드러나는 거죠. 우리가 아는 상식적인 형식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낯설고 처음 보는 것이고 우연하게 갑작스럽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냥 그 찰나에. 시선은 능동적으로 내가 하는 거지만 언제나 그 환상이고 부분에 집착하게 되는 것이고, 이 응시는 시선이 놓친 그 무엇을 열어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림을 그릴 때도 재현을 한다, 뭐 미메시스, 이 모방을 한다는 거는 이거는 주체의 시선에 의한 것이라는 겁니다. 주체의 시선에 의해 가지고 포착한 대상. 그거는 실제가 아니에요. 원근법에 의해서 그린 어떤 3차원적인 공간은 우리의 수학적이고 기하학적인 방식으로 이 세계를 포착한 거거든요. 근데 인간식의 어떤 바라보기고 어떤 시선에 의한 바라보기지 그것이 실제가 아닌 거예요. 그거를 사실적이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거야말로 환상이죠. 오늘 자꾸 역설적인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사실적이라고 말하는 것이 환상이라는 얘기예요. 결국에는 껍데기인 거죠. 껍데기, 실제가 아니라. 응시라는 것은 그런 게 아니고 대상에 의한 보임을 당하는 것이다. 대상이 나한테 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냥 그 세잔이 그 생빅토르산 밑에서 그림을 그릴 때 이 시선과 응시가 교차되는 그 지점을 중계하듯이 그림을 그린 거거든요. 내가 이성을 통해서 어떤 형태를 이렇게 파악하는 거, 산과 나무와 집과 이런 걸 파악해 가는 거, 요것이 이제 하나의 시선이라면은 그냥 색이 하나의 파동으로서 밀고 들어오는 거예요, 나한테. 응? 그러면 그것이 어떤 형태를 해체시키면서 스스로를 드러내진 거죠. 그건 내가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저절로 그거는 타자가 드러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이 이 주체와 타자의 이 관계가 게임처럼 이렇게 막 뒤섞이는 방식으로 그림을 그리는 것이 이제 세잔의 그림이죠. 시선과 응시의 교차. 어? 어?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르네상스식의 그림들은 시선에 의해서 그림을 그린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고전 미술이라는 것이, 예? 시선에 의한 거라는 거죠. 그래서 르네상스의 이런 회화는 주체적 시선으로 실재계의 주이상스적 응시를 감춘다. 이 스크린을 친다는 얘기죠. 스크린을 쳐가지고 그 안에 있는 그 진짜 실체를 감추고 있는 거죠. 그 스크린이. 라캉은 그 예술을 히스테리적이다라고 말하고, 이 강박증적인 거를 종교는 좀 강박증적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런 맥락에서 보면은 이 고전 미술은 이 강박증적인 측면이 강하다는 거죠. 이 스크린이 이렇게 너무 두꺼워져 버리면은 그 실제로 향해 나갈 수가 없는 거죠. 어떤 종교가 율법을 통해서 실제를 스크린하듯이, 이 고전 미술은 실제 세계를 이렇게 원근법적인 질서 속에 이거를 가려버렸다, 아니죠. 가려버렸다. 그리고 이제 라캉이 그 제옥시스와 파락시우스 얘기를 하게 되는데, 제옥시스는 그 그리스 사람인데 이 포도를 너무 실물처럼 그려가지고 이 새들이 진짜 포도인 줄 알고 날라들어가지고 쪼아 먹으려다가 부딪혀가지고 뭐 죽었다, 솔과처럼 뭐 그런 일화가 있는데, 이 제옥시스의 그 경쟁자가 파라시우스예요. 파라시우스. 이분은 이제 꽃을 잘 그리는 사람인데 제옥시스보다 더 잘 그린다는 그런 소문이 퍼지니까 제옥시스가 자존심에 상처를 입고 파라시우스의 작업실을 찾아갑니다. 근데 이제 파라시우스는 없고 이제 커튼에 반쯤 가려진 그 파라시우스의 꽃 그림이 걸려 있는 것을 보고 제옥시스가 단숨에 그 커튼을 이렇게 탁 젖히려고 하는데 커튼이 그림이었다는 거죠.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진짜 그 승자는 파락시우스가 이겼다라고 그런 이제 일화가 있는데, 라캉이 보기에 그 제옥시스의 저 잘 그린 포도는 이게 시선에 의한 관점이다. 저걸 우리가 재현이라고 말하죠. 재현. 재현을 사실적이라고 말하는 거지만 재현은 사실이 아니라 이거는 환상이고, 이거는 시선의 관점에서 포착한 거라는 거죠. 이 주체의 시선으로 바라본 거다. 그리고 파락시우스는 꽃을 감추었기 때문에 그 감춤에 의해 가지고 보이지 않는 세계를 열어 보이게 하는 어떤 실제계의 어떤 진입을 가능하게 하는 뭐 그런 그림이었기 때문에 그 시선에 대한 응시의 승리다. 그 감춤에서 응시가 드러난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재현의 이미지를 제거하면은 이 시각의 기능이 약화되면서, 우리의 시각은 스크린을 통해서 걸르기 때문에 아주 제한적인 것만 보거든요. 근데 그 재현의 이미지를 제거하면은 시각의 기능이 약화되면서 욕망과 무의식의 기능이 출현하기 때문에 응시의 느낌을 받게 된다. 뭔가 그 이면, 보이는 것, 그 이면의 그 세계가 드러날 가능성이 열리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라캉은 현대미술이라는 것은 시선에서 응시로 보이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보이는 것을 감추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감추게 하려는 것이다. 자, 인상주의는 이제 신고전주의에 대한 어떤 그 대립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신고전주의의 특징은 눈에 의한, 시선에 의한 그림이에요. 철저하게 그 주체적 바라보기죠. 주체적. 주체적으로 바라볼 때 원근법이 생기는 거죠. 대상을 중심으로 하면 원근법이 생길 수가 없죠. 그죠? 내가 바라보는 자리에서 멀고 가까움이 생기기 때문에 원근법적인 대상은 실제가 아닌 거예요. 그건 주체의 주관적인 관점인 거죠. 그게. 이제 나중에 이제 이 시점을 이 피카소 같은 이제 입체주의에서 흔들잖아요. 일시점을 흔들게 되는데, 일시점의 그 한계를 이제 드러내면서 입체주의라는 게 나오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인상주의라는 것은 빛을 그리는 거잖아요. 초월성을 거부하면서 그 순수한 빛의 파동을 그리는 거거든요. 그 빛이라는 것은 정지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파동이니까 어떤 작용 중에 있는 것이고 계속해서 변해가는 어떤 과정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일시적이고, 우리의 지식으로 붙잡기에는 지식의 관점에서 보면 그런 혼돈이죠. 혼돈. 카오스라는 거죠. 카오스. 그래서 그런 빛의 진동을 위해서, 그거를 위해서 어떤 고전주의의 그런 원근법적인 질서를 균열을 냈다. 균열. 이 균열이 중요한 부분이죠. 균열. 이 균열이 상징계적인 그 한계 상황 밖을 열어 보이기 때문에 응시의 대상은 언제나 균열에 있는 거죠. 저 균열에. 그리고 그 균열이 새로운 질서를 낳는다. 고전주의적인 그 눈에 익숙한 사람들한테 저 균열이라는 것은 굉장히 그로테스크죠.
지금은 인상주의가 우리한테 익숙해졌기 때문에 저것이 미의 대상이 됐지만, 처음에 균열을 낼 때, 시도할 때에는 마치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죽이고자 했듯이, 그리스의 지식인들이 소크라테스를 죽이고자 했듯이, 그렇게 어떤 이 새로운 균열의 상황을 어떤 혐오스럽게 생각했다는 거죠. 혐오스럽게. 오죽했으면 임산부는 인상주의 전시회에 가지 말라고 했겠냐고요. 너무 혐오스러우니까 그런 거거든요. 이것이 예술이라는 거죠. 현대미술이라는 거죠. 현대미술. 시선으로 볼 수 없는 그 밖의 것을 열어 보이는 그 균열을 이렇게 노출시키는 방식으로서 현대미술을 보고 있고, 그것이 시간이 지나면 또 새로운 질서가 된다는 거죠. 새로운 질서. 물론 균열이 다 질서가 되는 건 아니지만 그것이 어떤 실제의 입각에서 나온 것일 때, 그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새로운 질서로 편입이 된다. 예술이라는 것이 원래, 예술이라는 것은 상징계의 공백과 결여를 탐닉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히스테리적이라는 얘기예요. 히스테리 환자들이 그 평상시에 억압되어 있다가 그걸 발작을 하면서 그 발작을 확 노출시키듯이 예술은 그런 거란 얘기죠. 그래서 현대미술은 응시를 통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이 공백과 결여를 경험하게 한다는 얘기예요. 응시를 통해서 주체가 포획하지 못한 그 부분들을. 그러니까 라캉이 보기에는 고전 예술은 이건 예술이 아닌 거예요. 이거는 과학과 같은 것이고 기하학이고 수학이고, 현대 미술이 이게 인재 예술이 이제 시작된 거죠. 현대에 와가지고. 그래서 그림을 잘 그린다는 거는 이게 좋은 게 아닌 거죠. 그림을 잘 그린다. 이 얘기는 어떤 미술계, 어떤 상징계의 어떤 권력과 타협이 이루어졌다는 얘기거든요. 거기에 순응을 해가지고 그 아카데믹한 그 규범들을 잘 따를 때 우리는 잘 그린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여기에는 이미 상징계의 권력과 타협이 이루어졌다. 이거는 예술이 아닌 거죠. 이렇게 보면은. 응?
그래서 라캉은 이 예술은, 현대미술은 중세의 그 성상 파괴자들, 이 성상 숭배자와 성상 파괴자들이 있잖아요. 성상 숭배자들은 이 성서에 나오는 신비한 얘기들이 일반인이 생각하면 너무 이해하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뭔가 도상을 그려가지고 그거를 이해를 돕자는 것이 성상 숭배자들이고, 성상 파괴자들의 입장은 그런 도상 때문에 오해를 하게 된다는 얘기거든요. 신의 신비를 오히려 제약을 가해가지고 한정시킨다는 거죠, 의미를. 근데 현대미술이라는 것은 성상 파괴자들의 입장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림을 그리는 데 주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려진 것을 지우기에 주력했다. 지우는 거. 그래서 이 탈상징계적이라는 얘기를 지난 시간에도 말했지만은, 어떤 그 도상적인, 재현적인 또는 모방적인 이미지로서는 이 실제를 표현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미 그려진 것을 그런 포기하게 만들므로 인해 가지고 그 너머에 뭐가 있다는 것을 유추하게 해야 되겠죠.